바람이 불면 돌고 바람이 안 불면 안 도는 발랑개비. 사람 안에 생명이 있으면 활동이 되고 생명이 없으면 활동이 되질 않습니다. 사람은 보이는데 생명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런 생명이 얼마나 더 중요합니까? 주 예수님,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, 당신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십니다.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하여 살리라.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. 오, 주 예수님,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. 오, 주 예수님, 말씀으로 계시던 하나님이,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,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임마누엘 인생을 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시고 생명을 주는 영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 안에 영원한 생명이 되셨습니다. 오, 주 예수님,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. 오, 주 예수님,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받으리라. 오, 주 예수님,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. 오, 주 예수님, 아들이 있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겐 생명이 없습니다. 오, 주 예수님, 바람이 불면 발랑개비는 돌고 바람이 안 불면 발랑개비 돌지 못하듯이 사람 안에 생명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활동적일 것이고 유기적일 것이고 무언가 그 생명의 빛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오, 주 예수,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우리 모두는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. 오, 주 예수님, 오, 주 예수님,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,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오 주 예수님, 오 주 예수님, 이 땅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의 그림자인 것입니다. 실제가 있기 때문에 그림자가 있는 것입니다. 오, 주 예수님, 당신을 사랑합니다. 아멘, 아멘, 할렐루야.